요즘 경기 정말 어렵습니다. 대출은 쉽지 않고 금리는 아직도 높다 보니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렴한 세컨하우스 없을까요? 오늘 소개할 전원주택은 그 고민에 딱 맞는 집입니다. 신축인데도 이억대에 만나볼 수 있는 집. 요즘 같은 시기에 이런 조건 흔치 않습니다. 관리 부담도 적고 세컨하우스로 쓰기 딱 좋은 구조. 너무 비싼 세컨하우스는 부담된다 하셨던 분들이라면 오늘 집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럼 바로 가보실까요? 그 전에 우측 하단에 구독을 눌러주시면 좋은 주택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보여드릴 곳은 두 곳이에요. 앞집에 있는 집이 좀 더 싼 집, 이 뒤에 있는 집이 조금 더 비싼 집. 하지만 싸고 비싼 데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아무래도 가격 차이가 좀 있는 만큼 사이즈도 틀립니다. 저희 두 주택 다 어떤 주택이냐면 세컨하우스 주택이에요. 메인 주택 절대 아닙니다. 요즘에는 사실 비싼 거 찾는 분들보다는 양평이 서울에서 가깝다 보니까 좀 이렇게 가까우면서 좀 편안한 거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 어, 저희는 용문면입니다. 나와서 보시면 이쪽에다가 뭐 데크 시설 없이 이렇게, 그러니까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사실 데크 세컨 주택으로 데크 관리하기 힘들거든요. 아, 막 일, 이 주 한 달 안, 안 와 있는데 막 데크 막 엉망이면은 뭐 짜증이 팍 올라옵니다. 그래서 그런 거 없이 이렇게 어, 다 석재로 되어 있고요. 어, 아무래도 신축이다 보니까 좀 깔끔하고 요 옆에 애들이 공사 중이잖아요. 저는 이런 부분을 장점으로 봅니다. 왜 제가 옛날에 여러 가지 영상 올려드릴 때 한 집만 떨렁 있고 옆에 공사 부지만 있는 곳들은 추천하지 않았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여기가 다 팔리고 나야 그 돈으로 옆집을 짓고 또 그 옆집이 팔려야 그 돈으로 옆집을 짓고 하시는 시공사들이 많아요. 요즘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다 지어놨는데 안 팔리면 어떻습니까? 예. 너무 힘들어지잖아요. 그래가지고 좀 걱정이 있어요. 그런 집을 소개할 때는 아, 이 집이 팔렸는데 옆집이 또 뭔가 안 되거나 그냥 공사장으로 계속 남아있으면 어쩌지 라는 게 있는데 저희 주택은 그런 거 없습니다. 여기 다 공사 중이기 때문에 이게 완성되면 좀 더 깔끔하고 여기 밑에 집들도 다 계세요. 지금 보십시오. 예, 여기 집, 집기류 여기 아 텃밭도 너무 관리 잘 해놓으셨어요. 이렇게 있기 때문에 세컨 주택으로 활용하기 너무 좋은 주택입니다. 작지만 여러분 여기 주차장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에서도 보면은 여기 텃밭 공간까지 다 마련되어 있고 어 제가 또 하나 추천드리자면 여기를 뭐 태양광으로 해서 예, 주차장까지 좀 만들어 놓으면 차도 안전하게 할 수 있고요. 또 어, 전기세도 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는 정말 세컨 주택으로만 사용하다 싶은 분들은 뭐 자주 안 오는데 태양광 <laughs> 비싼데 굳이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이억 오천짜리 어떠신가요, 여러분? 예.
가격 대비 어, 그냥 깔끔합니다. 뭐 삼억, 사억, 오억 이런 거보다는 막 십억 많잖아요. 근데 사실 세컨 주택은 싸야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세컨 주택인데 일단 외관은 굉장히 이쁘고요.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들어오면 신축답게 굉장히 깔끔하고요. 야, 중문 보십시오. 이런 거. 중문이 굉장히 고급지게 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거의 뭐 통유리 같이 되어 있죠. 좀 깔끔하고요. 들어오면은 실링팬도 마련되어 있고요. 진짜 딱 세컨 주택입니다. 예, 가족끼리 진짜 어? 여러분, 아, 다 여기 짐 가지고 싹 들어와가지고 바베큐랑 가지고 여기 딱 들어오면 아늑할 것 같습니다. 펜션이나 어, 이런 데들은 우리가 또 퇴실 생각하잖아요. 들어오자마자. 근데 여기는 그냥 마음껏 놀다가 좀 귀찮으면 다음에 치우자 하고 이렇게 가셔도 됩니다. 예, 그런 게 이제 세컨 주택의 장점이고요. 그러나 여기 인덕션부터 이런 거 다 되어 있고 창이 잘 빠져 있어요. 이렇게 사방으로 잘 빠져 있고 이쪽으로도 외부를 볼 수 있게 잘 빠져 있는 게 장점입니다. 거실 하나 있고요. 이제 방이 또 있어요. 예, 여기 어, 방이 있는데 방 괜찮죠? 보통 세컨 주택 하면 방 하나 딸랑 있는데 여기는 거실, 방, 조명도 잘 되어 있고요. 창이 곳곳에 케이씨씨 창호가 잘 빠져 있고 이쪽으로도 보면은 욕실이랑 여기 이제 드레스룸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 신축의 장점이 좀 깔끔하다는 거예요. 하지만 신축의 단점은 또 뭐냐면 하자인데, 아, 하자 부분은 저희 발품 탑부동산으로 오시면 저희가 소유주님이랑 잘 얘기해가지고 저희가 그런 거는 꼼꼼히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그냥 조그만 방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욕실이 또 한 곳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세컨 주택이어도 <laughs> 여러분 욕실은 두 개가 있어야 되거든요. 왜 그런지 아시죠? 예, 화장실 하나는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거실 하나, 방 두 개, 욕실 두 개가 있는 게 이억 오천입니다. 그럼 바로 이천만 원 더 비싼 건 어떨지, 정말 이천만 원의 가치를 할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천만 원 더 비싼 곳에 왔습니다. 아, 아까는 요거 하나에 여기까지였다면 이천만 원을 더 드리면 아, 요게 생깁니다. 아, 여러분의 선택이 어떨지 궁금한데 어떤 분에게는 이천만 원이 아, 야, 좀 더 쓰자 라고 될 수도 있고, 어떤 분에게 야, 그것도 많이 썼는데 그거 뭐 또 이천 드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한번 댓글 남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텃밭 공간은 똑같이 마련되어 있고요. 어, 아까 거기에는 조금 이렇게 석재로만 되어 있다면 여기는 약간 이렇게 좀 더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마당도 살짝 더 넓은 것 같고요. 여기도 어, 이런 거 뭐 가마솥이나 백숙이나 사실 이런 거 하러 오는 거잖아요. 예, 이런 거 할 수 있는 공간 너무 잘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은 지금 보시면 다 석재로 마감되어 있어서 좀 편합니다. 예, 이게 자꾸 공구리가 쳐져 있어야지 여기, 여기 옆면이랑 뒷면이 관리하기가 힘든 거거든요. 그래서 이쪽이 좀 더 모양이 더 이쁩니다. 예, 보시면 이 땅 모양도 좀 더 이쁘고, 예, 옆집이랑 간격도 여기는 앞집이랑 간격이 좀 너무 붙어 있었는데 여기는 그래도 길 하나를 두고 있다라는 장점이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걸어가다 보면은 지금 아직은 공사 중이고 이제 분양하고 있으니까요. 이쪽에 이제 주차할 수 있는데 아까 저기는 한 대 주차할 수 있다면 여기는 뭐 빡빡하게 하면은 세 대까지 주차할 수 있습니다. 어, 일단 주차장에서 좀 이 집이 더 강점이 많은데요. 바로 내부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 들어왔습니다. 내부 들어오면 아까랑 동일하게 뭐 중문은 어, 똑같으니까 제가 이제 설명은 생략하고 바로 들어오면 욕실 마련되어 있고요. 욕실도 뭐 전에 있는 곳이랑 여기가 조금 더 사이즈가 커 보이긴 한데 비슷비슷합니다. 그리고 들어오면은 조그만 방. 아까 이전에 조그만 방 있었잖아요. 그거보다 이 방이 좀 더 큽니다. 확실히 조금 조금 더 크고 여기서 좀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자, 거실 공간이 훨씬 개방적입니다. 예, 그리고 실링팬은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 여기 이제 냉장고 놓는 곳까지. 예, 아까보다 좀 커졌죠. 아, 사실 여러분 건축비라는 게 드리면 드릴수록 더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요즘에 아, 건축비를 생각 안 하고 구매를 하시려는 분도 계신데 건축비가 비쌉니다. 그리고 시공하시는 분들, 집을 짓는 분들에도 애로사항이 많고 사는 분들은 또 싸게 사고 싶지 않습니까? 근데 건축비 일반인들은 잘 모르지 않습니까? 이게 뭐 얼마인지 뭔지 잘 모르고 지금 옆에도 공사하시는데 보니까 일하시는 분이 다섯 명, 여섯 명 되시더라고요. 그게 일당이 얼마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잘 여러분이 알아보시면 좀 더 현실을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거실 공간이 더 넓고요. 여기를 살짝 중정처럼 여기 천마 여기 어닝 같은 거 설치해도 좋을 것 같고 여기도 파라솔이나 놓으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에 복도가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 폴딩 도어가 있습니다. 예. 여기 폴딩 도어로 탁 개방해 놓으면 훨씬 더 개방적일 것 같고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여기 방이 있습니다. 이 방 사이즈는 뭐 비슷비슷합니다. 그런데 좀 더 디자인이 되어 있고 이쪽으로 드레스룸 잘 마련되어 있고, 자, 욕실도 보면은 여기가 욕실이 조금 더, 예, 조금, 그러니까 조금 조금씩 더 크고 복도도 있고, 자, 이런 뭐 폴딩 도어도 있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완전히 분리되죠. 방이 이쪽 방이랑 이쪽 방이랑 아까는 좀 이제 네모난 어, 판, 판상형에 이렇게 딱딱 두 개 붙어 있었다면 여기는 이렇게, 자, 이렇게 복도가 마련되어 있고요. 사이즈가 조금 조금씩 더 큽니다. 예, 그래서 이천만 원, 주차장도 더 넓었다라는 장점도 있습니다. 네, 총평 드리겠습니다. 이억 칠천, 이억 오천입니다. 여러분의 선택은 어떠신가요? 제가 봤을 때는 좀 여유가 있으면 사실은 이 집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디자인도 조금 더 돼 있고요. 이 공간을 좀 더 활용할 수 있고 이 폴딩 도어로 왔다 갔다 하는 그 맛이 또 틀리거든요. 또 어린이들 있으신 분들은 사실 요런데 좋아요. 수영장, 간이 수영장 하나 놓고 폴딩 도어로 왔다 갔다 하기도 너무 좋으니까 요 집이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더 메리트가 있지 않나 싶은데 그건 다 우리 주머니 사정에 따라 다르잖아요. 그래서 아, 나는 이억 오천도 버거워 끝까지 했다라고 하-, 생각하시는 분들은 여기를 이제 이억 오천 나쁘지 않습니다. 어, 가족끼리 내가 막 가족이 뭐 네 명, 다섯 명 막 이렇게 많아서 다 와야 돼 하면은 조금은 그렇지만 뭐 세 명, 두 명, 많아야 네 명이다 하시는 분들은 또 여기가 어, 가격 메리트가 있고요. 이쪽은 조금 더 이천만 원 더 비싼 대신 차도 좀 여유 있고 집도 조금 더 공간이 여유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저 궁금해요. 어, 이런 거 보면 어떤, 아이, 둘 다 별로라 <laughs> 아니면 둘 다 좋다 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댓글 남겨주시면 저도 참고하고, 아, 이 집을 빨리 보고 싶다, 어, 나 이런 주택 찾고 있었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발품 탑부동산 연락 주시고요. 이런 전원주택 계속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발품 탑부동산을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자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택 토지는 백십칠 평이며 건물은 십구 평입니다. 방은 두 개, 욕실은 두 개입니다. 구조는 ALC 구조로 되어 있고 방향은 북서향입니다. 난방은 엘피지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고 수도는 지하수이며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입니다. 우리 주택 매매가는 이억 칠천만 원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